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학기에는 저와 함께 수치해석 교과목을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보려고 합니다. 특히 임베디드 시스템공학과에서는 보통의 수치해석이 아닌 실제 아두이노 컴퓨터와 연결시켜서 또 수치해석 알고리즘을 적용해서 하는 이런 새로운 수치해석을 시도하려고 그러는데요. 저와 함께 떠나보시지요. 전통적인 수치해석은 어떻게 문제를 해석하느냐의 관점이 주어져 있고 더 빠른 알고리즘, 더 안정적인 알고리즘을 구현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러한 기존의 수치해석 방법은 임베디드 시스템 공학과와는 약간 어울리지 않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좀 더 적용의 관점을 두고 공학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두이노와 매트랩 그리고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점을 두고 이 교과 과정을 운영하려고 합니다. 전통적인 수치해석 교과목에서 여러분이 꼭 배워야 되는 핵심 역량 5가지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선 함수의 근을 구하고 또 면적을 구하고 적분을 하고 미분방정식을 풀고 이러한 문제들이 기본적인 수치해석적 방법론입니다. 물론 이외에도 매트릭스를 다루고 해석하는 것들이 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내용은 별도의 교과목에서 다루기로 하고 여기 있는 이런 내용들을 어떻게 우리가 적용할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번 학기에는 아두이노라는 physical computing device와 그리고 수치해석 알고리즘을 적용하기 위한 매트랩, 그리고 각종 센서 데이터를 우리가 쉽게 얻을 수 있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우리가 수치해석적 알고리즘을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러한 과정에서 실제 문제를 풀기 위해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구체적으로 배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교과목은 플립 러닝 과정으로 운영됩니다. 플립 러닝 과정은 플립은 거꾸로라는 소리인데요. 제가 일방적으로 여러분에게 강의 드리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이 미리 온라인 동영상을 통해서 학습하고 온 후에 실제 강의 시간에는 실습을 통해서 또 다른 동료자와 함께 여러분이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다음과 같은 3시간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과정은 여러분이 스스로 학습하는 자기주도적 온라인 강의 학습 과정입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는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을 거고요. 여러분은 이런 이론을 충분히 파악하고 난 후에 또 집에서 나눠드리는 실습 자료를 가지고 또 스스로 충분히 실습을 한 후에 강의실에 오셔야 됩니다. 이렇게 첫 1시간을 보내게 되고요. 각 주차는 3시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주차는 실제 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러분이 친구와 함께 2인 1조 팀이 되어서 하브루타와 미션 활동을 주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동영상 학습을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해했는지 궁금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미리 이해 정도를 확인할 수 있도록 소크라티브 퀴즈 시스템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미리 여러분이 휴대폰이나 아니면은 PC를 이용해서 어디에 있든지 간에 소크라티브 퀴즈를 통해서 여러분이 이해한 정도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두이노 보드를 한 사람당 한 대씩 나눠줄 겁니다. 그러면은 그것을 가지고 충분히 실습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할 것입니다. 실제 오프라인 강의가 시작되면 첫 10분 동안은 미니 강의를 통해서 온라인 강의에서 했던 주요 내용을 다시 복습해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온라인 퀴즈 및 해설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이 정말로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는지 평가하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2인 1조로 이루어지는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우선 서로 묻고 질문하고 설명하고 토론하고 논쟁하는 하브루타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하브루타를 통해서 서로 가르쳐주고 또 아는 것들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것을 약간 심화시킨 미션 문제가 그 다음에 주어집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같이 짝과 함께 심화 문제를 해결하게 되지요. 이러한 과정이 끝나면 자기 성찰과 리뷰 시간이 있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 어떤 것들이 벌어질지 제가 잠깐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적평가 방법인데요. 전체 성적평가 중에 출석은 20% 학칙에 의해 의무적으로 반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퀴즈 및 활동과 프로젝트, 시험인데요. 가장 큰 포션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수업 시간에 여러분이 직접 활동하는 퀴즈, 그리고 하브루타, 미션, SNS 활동입니다. 이 부분이 전체 중에 40%를 차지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강의 시간에 얼마나 열심히 집중해서 활동하고 열심히 서로 돕는지가 가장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는 아두이노와 매트랩을 활용한 프로젝트가 두 번 이루어집니다. 이 두 번은 보통 3인 1조나 4인 1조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요. 서로 협동하는 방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실용적인 문제를 구체적으로 풀기 위한 방법을 여러분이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중간고사와 기말고사가 있습니다. 각각 10%를 차지하고요. Open book, open internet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자료든지 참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과정은 밴드와 이러닝 시스템 그리고 구글 독스를 이용한 실시간 공개 시스템을 통해서 여러분이 늘 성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16주차의 그 강의 주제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시간에는 아두이노가 무엇인지 그리고 아두이노를 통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여러분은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아두이노 활용 기초로 잡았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모터를 이용을 해서 뭘 움직이게 하고 방향을 틀고 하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모터의 종류, 원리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될 것이고요. 아두이노와 어떻게 연결해서 제어할 수 있을 것인지 이런 과정들을 구체적으로 배우게 될 것입니다. 3주차에는요. serial 통신과 LCD 활용이라는 주제로 실제 LCD에 메시지를 표시를 하고 또 두 대의 아두이노를 연결을 해서 서로 커뮤니케이션하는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는 우리 주변에 있는 다양한 온도, 습도, 그리고 거리 이러한 것들을 측정하는 것이 바로 센서일 텐데요. 센서의 동작 원리를 이해를 하고 아두이노에서 어떻게 센서 값을 받을 수 있는지를 여러분이 배우게 될 것입니다. Embedded 통신 과정 중에 중요한 그 요소가 바로 I2C와 SPI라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아두이노를 서로 연결할 뿐만이 아니고 이러한 통신 프로토콜을 지원하는 센서들을 연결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배울 것입니다. 그리고 3D 프린터를 활용해서 앞으로 여러분이 다양한 이런 센서와 아두이노를 활용하는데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엮기 위한 하드웨어 플랫폼 또는 기계적인 장치를 설계하는 법을 배우게 되고 실제로 만들어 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여러분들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낼 것이고 그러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실제 수행하고 디자인하고 설명하는 프로젝트 발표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는 배운 것들을 실제 이론적인 내용과 또 실습 시험을 통해서 확인하는 과정이 중간고사 기간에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전반기는 주로 아두이노 하드웨어와 아두이노 소프트웨어만으로 이루어진 그런 과정이고요. 후반부에는 매트랩 시뮬링크와 연동을 하게 됩니다. 연동을 하는 이유는 수치해석적 알고리즘, 고급 이미지 processing 기법들을 활용해서 좀 더 시스템을 유용하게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중간고사가 끝난 후 9주차에는 매트랩과 연동시키는 방법, 매트랩에서 어떻게 아두이노를 제어할 수 있는지, 그리고 10주차에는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웹캠으로 활용해서 실제로 영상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영상 처리가 얼마나 쉽고 유용한지 여러분이 10주차에 배우면 놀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11주차에는 GUI로 제어하는 RGB LED인데요. 이 매트랩의 장점 중에 하나가 아주 쉽게 GUI를 설계할 수 있을 텐데 이 GUI를 이용을 해가지고 여러분이 아두이노와 연결시켜서 다양하게 LED 색깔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에 있는 안드로이드 센서와 연동하는 것이 드디어 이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휴대폰을 이렇게 굴리면서 여러분이 움직이면 그 움직임에 따라서 PC에서는, 모바일에서는 공이 움직이게 되고 그 공이 특정 영역에 돌아가게 되면은 아두이노가 LED의 불을 밝히게 되는 이러한 과정들을 여러분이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니고 graphical하게 프로그래밍 할 수 있는 시뮬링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시뮬링크와 아두이노를 연동시키면 어렵지 않게 실제로 텍스트 코딩 없이 그래픽 기반으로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론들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두이노 두 대 사이에 통신하는 방법이 유선 말고 광통신을 이용하는 방법을 배우게 될 텐데요. 레이저를 이용해서 디지털 데이터를 서로 전송을 하고 받는 방법을 여러분이 레이저를 이용한 무선 광통신이라는 주제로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배운 모든 내용들을 종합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입안하고 만들게 되겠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말고사를 통해서 여러분이 배운 것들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 정해진 교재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드리는 참고 자료는 쉽게 얻을 수 있는 웹에서 구할 수 있는 것들과 그리고 참고 도서로 수치해석적 알고리즘을 배울 수 있는 도서를 제안드립니다. 이 모든 것들을 쉽게 액세스할 수가 있어서 여러분이 늘 스마트폰과 PC를 통해서 온라인 자료를 검색하고 새로운 것들을 배우는 방법들을 능동적으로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